제 한 이십 년 가까이 예, 제 존경하시는 예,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총재님이십니다. <laughs> 엄상순 목사님. 연세가 팔십이십니다 지금. 근데 이제 에, 공진단하고 세계대회에서 침술로 이게 일 등 하신, 아, 제가 존경하신 분입니다. 공진단 한번 나중에 선보이실 겁니다.
잠깐.
예.
여러분 오늘 저하고 처음 봅니다. 딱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하고 나하고 촌수가 어떻게 됩니까? 촌수가 어떻게 돼요? 촌수. 예?
일촌? 주님 안에 한 가족.
일촌.
일촌 저 맞췄어요. 일촌.
하나님 아버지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는 전부 촌수가 없습니다.
아니요. 일촌 했어 내가.
전부 형제자매라.
일촌 했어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가난한 형제자매들을 살리라. 형제니까. 그렇게 되면 여러분도 다 부모가 되어 있잖아요. 부모가 가장 기쁜 것이 뭐냐? 형제간에 잘 지내고 우애 있는 것. 그것보다 더 부모가 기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와서 우리 누구를 찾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찾잖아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높이 올라가가지고 밑에 거는 보이지도 않고 그거는 진리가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먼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은 사랑할 때 하나님의 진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단 하나님은 높으시고 사랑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은 크시고 그랬을 때 적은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너무 높은 데 올라가지 말고 나는 예수께서 직접 교시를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나가는 형제자매입니다. 내가 아프면 여러분들도 아프고 여러분들이 아프면 나도 아픈 겁니다. 우리는 형제자매는 한 일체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우리 좋은 모임, 이 모임이 이제는 오늘 여기 와서 처음 전부 그대로 하늘, 하늘나라에 기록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임이 진실로 나아갈 때 이제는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예, 저, 저, 곤란이든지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뒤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얼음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좌절하면 안 된다. 왜 그러냐? 얼음, 우리 인생의 문명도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가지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어렵다는 것은 그 사람이 겨울 맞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겨울 이거 계속 있는 거 아닙니다. 이 개월, 삼 개월만 되면 어디만 해도 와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우리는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겨울하면 그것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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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위 피하려고 여가고 저가고 그런 사람은 평생 죽을 밖에 안 됩니다. 슬기롭게 인내할 때 복은 오지마렇게도 와. 우리 운명이, 인간의 운명이 전부 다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뭐든지 하나님 앞에 영원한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